네, 안녕하세요. 여흥동입니다. 이번에 니어 프로토콜이 세계적인 블록체인 컨퍼런스에서 세계 최초의 웹쓰리 스타트업 플랫폼인 파고다를 출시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여기서 파고다는 개발자와 기업가를 위한 최초의 통합 플랫폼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럼 이와 관련한 내용을 저와 함께 자세히 보도록 하시죠. 네, 지금은 공식 사이트에서 컨퍼런스 사진이 내려가서 제가 이렇게 어, 별도로 보여드리는데, 이곳이 이티에이치 덴버라고 하는 블록체인 컨퍼런스 장소이고요. 여기 있는 사람이 일리아 폴루슈킨이라는 사람입니다. 어, 니어 프로토콜의 씨이오이자 개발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 사람이 구글에서 에이아이를 개발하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구글에서 나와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을 만들었습니다. 타이틀은 세계 최초의 웹쓰리 스타트업 플랫폼 파고다를 출시한다는 내용이고요. 최고의 블록체인 컨퍼런스이자 해커톤인 이티에이치 덴버에서 니어 프로토콜은 세계 최초의 웹쓰리 스타트업 플랫폼인 파고다의 출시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파고다의 비전은 블록체인 기반 스타트업 구축, 유지 관리 및 확장하기 위한 완전한 웹쓰리 native 도구 세트를 개발자에게 제공하는 것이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타이틀은 어, 오픈소스 통합 개발자 기업가를 위한 오픈 서비스라고 하네요. 스마트 계약 블록체인이 도입된 칠 년 동안 웹쓰리 기술 스택 전반에 걸쳐 구축함으로써 블록체인 기반 제품과 서비스를 보다 더 쉽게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tooling 개선으로 아이디어에서 작업 프로토타입까지의 시간이 단축되더라도 엔지니어가 이러한 프로토타입을 모니터링하고 유지 관리하여 효율적이고 성장 가능한 비즈니스로 성숙시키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일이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밑에는 개발자, 기업가를 위한 최초의 통합 웹쓰리 플랫폼이자 솔루션인 파고다를 만나보라고 나와 있네요. 어, 블록체인 생태계는 여전히 많은 웹투 툴, 특히 앱의 성능을 모니터링하고 채택 및 성장을 추적하는 데 필요한 툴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는 웹쓰리 제품과 함께 작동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으며 웹쓰리가 피하려고 하는 모든 플랫폼과 함께 제공된다고 하고요. 현재 웹투에서 사용하는 모든 서비스는 사용자가 자신의 데이터와 블록체인 기반 계정을 소유하는 원칙을 지원하기 위해 웹쓰리와 통합되도록 재구축되어야 한다고 하네요. 파고다의 목표는 기본 블록체인 프로토콜에서 응용 프로그램 및 마케팅 배포 계층에 이르기까지 스택의 모든 계층에서 이러한 툴의 완전한 분산형 웹쓰리 버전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니어 ecosystem은 분산된 toolset 위에 친숙한 통합 개발 환경인 오픈 서비스로 통합될 수 있는 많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고요. 진정한 웹쓰리 native인 대화형 tutorial, 확장 가능한 인프라 및 운영 분석을 제공함으로써 파고다는 이를 하나의 간단한 인터페이스로 통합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니어 생태계 성장 설립자를 위한 최고의 선택이라고 하네요. 이천십팔 년부터 니어의 원래 임무는 니어 프로토콜을 구축하고 이천이십 년 시월에 mainnet을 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시작된 sharding 출시와 함께 프로토콜을 유지하고 관리하고 발전시키는 데 집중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 이십 개국에 걸쳐 칠십 명 이상의 회원으로 구성된 팀이 되었다고 하고요. 여기서 우리는 니어 프로토콜을 말하는 것이겠죠. 파고다는 니어가 그랬던 것처럼 스택의 모든 계층에서 더 많은 툴과 서비스를 구축하면서 프로토콜, 에스디케이, 에이피아이를 구축하고 유지함으로써 니어 생태계 발전에 지속적으로 기여할 것이라고 하네요. 네, 핵심 파고다 제품은 개발자 콘솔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밑에는 웹쓰리 스택 통합 파고다 개발자 콘솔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파고다 개발자 콘솔은 오픈소스 웹쓰리 native tool을 전체 스택에 통합하여 개발자, 기업가들이 블록체인 기반 비즈니스를 그 어느 때보다 쉽게 구축, 유지, 확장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네, 개발자에서 기업가로의 전환은 웹쓰리에서 더 빠르게 이루어지며 제품 출시가 점점 더 쉬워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당 제품을 확장하려면 개발자 툴뿐만 아니라 출시 후 지원 및 성장을 위한 모든 종류의 툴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툴은 개발자 콘솔에 통합되어 있다고 하고요. 여기에는 어플리케이션 업그레이드를 관리하는 디에이오, 심층적인 on-chain 분석, 예상치 못한 이벤트 발생 시 트리거 및 경보가 포함됩니다. 웹쓰리 제품이 성장함에 따라 사용자와 직접 연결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모든 툴은 처음부터 웹쓰리 기반이어야 하고 단일 경험으로 원활하게 통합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파고다 창립자의 비전이라고 하네요. 니어 생태계가 확장되고 더 많은 툴이 생성됨에 따라 파고다는 이를 제품 스택에 지속적으로 통합할 것이라고 합니다. 아직 개발자 콘솔의 초기 단계이지만 모든 개발자, 기업가들이 사용해보고 웹쓰리 스타트업의 미래를 탐색해볼 것을 권장한다고 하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에는 파고다 개발자 콘솔을 사용해보라고 나와 있고요. 뭐 관심이 있으면 파고다 홈페이지에 방문하거나 트위터를 팔로우하라고 나와 있네요. 네, 니어 프로토콜의 공시는 여기까지이고요. 예, 여기서 티엠아이긴 한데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엔 아이씨피씨 세계 챔피언십에서 이 회나 우승을 한 프로그래머가 만든 블록체인이죠. 여기서 에이피엠 아이씨피씨 대회는 프로그래밍 대회 중에서도 정말 권위 있는 세계 대회인데다 본선 진출도 쉽지 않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보면은 고급 인재들이 만든, 어, 블록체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엔 투자처가 빵빵하죠. 이미 구글이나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파트너 회사로 맺어져 있기도 하고 앞으로의 전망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예, 그리고 현재 장이 많이 좋지 않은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지만 결국엔 기다리고 인내하는 자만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코인판 시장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서 대응하시면 결국엔 이 시장에도 봄이 오는 날이 머지않아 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